안녕하세요. 책 읽는 보라 인사드립니다. 박두진 선생의 개 이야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 이야기, 박두진. 꼬미라고 하는 개가 있었다. 시인 Y 형네 개였다. 셰퍼드의 모습을 닮은 잡종, 굉장히 사납고 억센 개였다. 우리 집과 가까운 곳이라 아침 저녁이고 낮이고 할 것 없이 볼 일만 있으면 나는 Y 형네 집을 자주 들렀다. 그런데 그때마다 이 꼬미는 문 밖에 내 발소리만 들려도 벌써 길길이 뛰고 으르렁거리며 소리소리 짖어대었다. 처음 몇 번은 아직 나와 낯이 익지 않아서려니 하고 나는 그대로 참았다. 되도록 꼬미의 눈에 들기 위해 부드러운 동작과 음성으로 쭈쭈쭈 쭈 하던가 어어어 그래 그래 하던가 하여 좋은 인상을 써서 빨리 이놈과 친교를 맺기에 마음을 썼다. 그러나 이것이 도리어 놈에게는 더 수상쩍었던지 갈수록 내게 대한 경계와 감시는 삼엄해지기만 했다. 거의 총분의 여유를 주지 않고 나만 얼씬하면 짖어대었다. 대개의 개는 아무리 싸납게 짖는 놈이라도 처음에는 손님을 보고 짖다가도 제 주인과 같이 행동하거나 주인이 안동해서 손님을 맞아들고 나아가면 그대로 믿고 짖지 않는 법인데 이놈은 좀 달랐다. 안에 들어갔다가도 중간에 화장실에라도 볼 일이 있어 개장 앞을 지나가면 개는 점점 더 기승을 부려 막무가내로 으르렁거리다 못해 목에서 쇳소리를 내며 기어올랐다. 제법 우람한 몸집에 짖을 때마다 곤두서는 등덜미에 거친 터럭, 빳빳한 두 귀, 눈에서는 뚝뚝 돋는 청황색 도끼, 옥무는 허연 이빨, 우렁찬 목청에 만만한 투지와 당당한 기세는 한다 하는 맹수였다. 아무리 집을 지키는 개라지만 그때마다 내심으로 나는 기분이 과히 좋지 않았다. 한두 번도 아니고 하루 이틀 이따금씩도 아니고 거의 몇 달째, 아니 해를 넘겨서 저와 자주 대면해 오는 터인데 이놈은 하필 왜 나만 보면 이 극성인가 싶었다. 슬그머니 밉고 괘씸한 생각이 들었다. 그만큼 은근한 호의를 표시했고 전혀 내 편에 적의가 없음을 누누이 인식시키기 위해 사뭇 마음도 내키지 않는 인상까지 써가며 저자세 일변으로 대해왔거늘 천하의 고얀 놈 같으니 싶었다. 이런 꼴을 본 Y형도 번번이 내게 미안해하는 듯 했지만 그것은 주인의 처지로서였고 아무리 개를 꾸짖어 주어도 내 직성은 풀리지 않았다.
개에게 계속적으로 그런 푸대접을 받고 경계를 당하고 삼엄한 감시의 대상, 집안에 들여서는 안 될 괴한 같은 대우를 받는 내 편은 민망스럽다 못해 부끄러움을 금할 수 없을 지경이었다. 그래서 어느 날 나는 미처 Y형네 식구가 곁에 없는 틈을 타서 궁여지책을 하나 강구해 보았다. 여전히 펄펄 뛰며 나를 보고 짖는 꼬미를 향해 종래의 저자세적 타협을 일축, 단연 태도를 일변시켜 정면으로 개에게 역습을 가했던 것이다. 무서운 얼굴로 두 눈을 부릅떠 보이며 땅바닥에 돌을 집어들어 냅다 때리는 시늉을 했다. 차마 소리를 지르며 덤빌 수는 없고 구둣발을 땅땅 굴러 쳐들어가는 시늉을 해보였다. 이것이 잘못이었다. 사태는 도리어 역전, 불붙은 꼬미에게 기름을 친 격이었다. 이때 장면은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고 이후의 정황은 불문가지 꼬미와 나와의 모든 타협 협상의 길은 완전히 두절돼 버리고 피아의 관계는 악화일로였다. Y형도 아마 이러한 내막이 있었으리라는 것은 지금까지도 모르고 있을 것이다. 그 뒤로는 꼬미와 내가 마주치기만 하면 아무도 모르는 불타는 적개심, 물론 나야 인간된 신사 체면에 어찌 짐승을 상대로 적개심을 품을까마는, 그러나 막무가내로 꼬미는 꼬미대로였다. 그런데 운명은 기구했다. 얼마 뒤에 이 꼬미란 놈을 우리가 맡아 기르게 되었다. 물론 당분간만이라는 조건이 있었지만 어쨌든 그 꼬미가 우리 집, 그러니까 그렇게도 극성스럽게 적으로 대하던 바로 나의 신세를 지지 않을 수 없게 된 것이다. 지난 늦은 봄인가였다. Y형이 갑자기 이사를 하게 되었다. 새로 터를 사서 집을 신축할 마련으로 임시 좁은 집을 빌려서 가게 되어 장독 몇 개와 이 꼬미와 꼬미의 개장을 가져다 건사하기가 마땅치 않아 새 집이 낙성될 때까지만 우리 집에 맡기고 가기로 한 것이었다. Y형은 워낙 개를 살뜰히 잘 보살피고 또 길을 잘 들여 따르게 하는 편인데다가 이 꼬미와 나의 사이인즉 남모르게 쌓이고 쌓인 적대 관계에 있는지라 내심 나는 적지 아니 주저했다. 그러나 우리 집 아이들이 개 기르는 것을 무척 좋아했고 Y형네 사정이 꼬미를 우리 집 밖에는 맡기고 갈 데가 없는 것이고 보니 그냥저냥 나는 꼬미를 맡아오기로 했다.
아니나 다를까 꼬미란 놈. 오던 그 순간으로부터가 선전포고였다. 성난 사자와 도골은 범이었다. 식구들이 얼씬만 해도 으르렁거렸고 먹을 것을 갖다 주어도 무서운 이빨을 드러냈다. 꼬미, 꼬미, 꼬미 하고 얼르며 내가 직접 한번 접근을 시도해 보았다. 사나운 개라 우리 앞문에 녹슨 철책을 기대해 놓았었는데 아무 소리도 않고 가만히 있기에 인제는 됐나 보다 하고 철책을 제치며 밥그릇을 들이밀려 했다. 이 순간이었다. 어휴, 나는 정말 식겁을 했다. 흑 크르릉 하고 새파란 눈으로 달려드는데 머리끝이 오싹 하마터면 손목을 물어뜯길 뻔했다. 어떻게 그 순간을 피해서 겨우겨우 무사할 수 있었는지 진땀이 등에 쭉 배는 것 같았다. 그런데 그러던 놈이 이상하다. 첫날 이튿날까지도 밥을 통 먹지 않고 얼씬거리는 식구를 보고 으르렁거리지 않으면 코를 하늘로 대고 늑대 우는 소리로 꺼이꺼이 울다시피 신음에 가까운 소리, 애통에 가까운 소리로 깊은 밤 새벽녘 할 것 없이 옛 주인과 옛집을 그리며 청승을 떨더니 사흘째 되는 날인가부터 완전히 달라졌다. 그래도 설마 하고 내가 아침에 개밥을 들고 예의 부드러운 인상을 쓰며 꼬미, 꼬미 하고 가까이 가자. 이건 정말 기막히게도 희한한 일. 꼬리를 휘휘 내저으며 접근해 오지 않는가. 꼬리를 땅바닥에 박고 앞발을 쭉 내뻗으며 이제는 꼬미가 나에게 완전히 저자세. 순식간에 내가 주는 밥을 터벅터벅 다 걸터름해서 비워버리는 것이었다. 그 뒤로는 급전직하 꼬미와 나는 식구 중에 누구보다도 더 친숙한 사이가 되었다. 그러고 보니 자연 나의 애정도 쏠리게 마련이어서 아침 저녁 똥오줌을 누이는 일에서 산으로 데리고 뛰어다르며 운동을 시키는 일까지 저절로 꼬미에게 세심한 정성이 기울여졌다. 우리 집 밥상에서 혹은 남은 생선 뼈다귀는 물론 어쩌다 시내 음식점에서 갈비탕이라도 먹게 되는 날은 문득문득 꼬미 생각이 나 갈비 뼈마디를 꽁쳐다 먹이게까지 되었다. 이놈은 씩씩했다. 잘 먹고 잘 짖었다. 내가 간신히 버티고서야 끈을 붙잡고 따라갈 만큼 힘도 억대우 같았고 범같이 날래었다. 대견스럽게 여겨 끌고 다니는데 어느 날 뒷산에서 내려오는 길에 뜻밖의 일이 벌어졌다. 새로 이사온 앞집 개와 일대 접전이 벌어진 것이다. 꼬미가 훅훅훅 코를 벌름거리며 앞집 문턱으로 고개를 들이미는가 하는 순간 번개같이 안에서 내달아온 새하얀 진돗개 특인가 싶은 살찬 암개에게 고만 덮치우고 말았다. 눈 깜짝할 사이에 불의의 습격이었던 것이다. 등덜미를 꽉 물린 채 요지부동이었다. 더 당황한 것은 나였다. 끈을 놓아줄까 더 채칠까 망설이는 동안 꼬미의 행동은 전혀 부자유스러운 대신 상대편 개는 자유자재에 종횡무진 마음대로 물고 마음대로 흔들었다. 그제사 내 잘못을 깨닫고 꼬미의 줄을 늦추며 상대편 개에게 얼결에 구둣발로 세게 한번 걷어찼는데 메리메리 하는 소리가 나더니 상대편 개의 주인인 듯한 묘령의 여성이 달려나온다. 체면도 체면이라 나는 가까스로 그제사 다시 꼬미의 끈을 꽉 낚는 척 우리 집안으로 꼬미를 몰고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 이날 밤 나는 분해서 잠을 못 잤다. 비록 짐승이지만 정이란 것이 이다지도 더러운 것일까. 낮에 꼬미가 그 앞집 개에게 물리고 뜯기어 피를 흘리던 일, 등덜미를 물린 채 쩔쩔매던 일이 자꾸만 눈에 밟혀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내가 줄을 좀 더 빨리 늦춰놨더라면 좋았을 것을, 그놈의 개를 좀 더 한 번 더 세게 걷어차 줄 것을 하며 꼬미가 싸움에 진 것이 나 때문이었다는 후회가 떠올랐다. 그 뒤 두 달 가까이 되었을 땐가 Y형이 집으로 찾아왔다. 물론 꼬미가 대환영, 꼬리를 치며 머리를 비비며 공정공정 설치며 마구 기어올랐다. 그런데 그 반기는 품이 내 어림짐작에는 적어도 Y형과 나에 대한 비중이 반반이었다. 오히려 Y형보다는 내 편을 더 좋아하는 것이 확실했다. 그동안 꼬미를 길들인 얘기, 우리 집 아이들이 좋아하는 얘기, 내가 싸움에 진 것을 분해하는 얘기를 Y형과 나누는데 이때 Y형이 드디어 결심을 하는 듯 했다. 꼬미를 오늘로 당장 데려간다는 것이었다. 더 두었다가 아이들의 정이 깊어지면 그 아이들이 그처럼 좋아하는 개를 어떻게 인정상 떼어가지고 가겠냐는 것이었다. 나도 하기는 동감이어서 학교에서 돌아오는 아이들이 보기 전에 데려가기로 하며 꼬미의 쇠줄을 끌러 Y형에게 쥐어주었다. 그런데 웬일일까? 더 오래 길러준 먼저 주인을 따라가는 것을 퍽 좋아할 줄 알았는데 꼬미의 눈치는 오히려 의아했다. 따라는 가면서도 석연치 않아 할 뿐 아니라 저만치 비탈길을 다 내려가도록 우리가 서 있는 뒤를 돌아다보고 돌아다보고 한다. 꼬미, 꼬미 하고 불러보았다. 아니나 다를까 고개를 돌리고 몸을 돌리고 두 귀를 쭈뼛거리며 되돌아올 태세로 안타까워하는 듯 했다.
옆으로 꼬부라지는 길이 아니었더라면 더 멀리 더 멀리로 가며 우리를 나를 못 잊어하는 꼬미와 측은한 이별의 장면은 더 오래 연장되었고 더 많이 난처한 것이 되었을 것이다. 그 뒤 또한 두어 달쯤 되었을 때였다. Y형이 손수 설계 감독한 신축 주택에 인도를 받아 집 구경 겸 인사를 갔었다. Y형네 신축 주택은 큰 길을 조금 들어간 안쪽 골목에 있었는데 골목을 들어서자 이내 덩그런 이 층 현대식 양옥이 견고하고도 훤칠한 꾸밈새로 시야에 들어왔다. 또 한 번 꼬부라지는 골목이 바로 Y형네 집 담이었다. 그 담을 끼고 돌아서면서 문득 꼬미 생각, 물론 이놈이 나를 보면 꼬리를 치며 기어오를 거라, 측은한 눈빛을 하며 볼을 갖다 대고 비빌 거라 생각하니 흐뭇했다. 정문을 열었다. Y형이 물론 앞장, 나는 문기둥에서부터 하는 신축 집 구조에 대한 Y형의 자상한 설명을 들으며 두리번 두리번 뒤따랐다. 멍, 멍멍, 꼬미 소리, 허 저놈이구나. 반가웠다. 바로 그 꼬미. 그러자 또 멍멍멍, 으르릉 웡, 웡. 설마 난 줄 미처 모르고 짖는 거겠지. 몇 발자국 더 따라 들어가 보았다. 여전히 꼬미의 짖음. 담과 본 건물 사이 깊숙하게 골목진 구석에 산뜻한 하늘색 지붕을 한 새 꼬미의 집이 놓여 있었고 그 앞에 우르르 덤벼들듯 꼬미는 짖어대었다. 꼬미, 꼬미, 찌놈, 박선생 오셨다. 박선생이야 꼬미, 찌놈. 박선생도 몰라보니? Y형은 어느 어린아이에게라도 타이르듯 짖으면 못 쓴다고 꼬미를 타일렀다. 으르르르 웡웡웡, 으르르르 와르르 웡웡. 길길이 뛰었고 두 눈에서는 푸른 불꽃이, 등덜미에서는 바늘 같은 털이 빳빳이 곤두섰다. 너무도 세게 짖어 목에서 쇳소리가 났다. 이럴 수 있을까? 아니 근데 웬일일까? 꼬미, 꼬미, 꼬미. 나는 되도록 전에 꼬미를 귀여워하며 얼러주던 때의 그러한 친근한 목소리로 꼬미에게 손을 흔들며 접근해 보려고 했다. 우왕왕, 으르르르 왕왕. 한술 더 떠서 도리어 이거 왜 이 선수작이냐. 내가 대관절 어느 작자냐 라는 조로 더 길길이 뛰며 덤벼들었다. 철저하게 냉혹했다. 두 눈에서는 푸른 불꽃, 푸르고 거무튀튀하고 붉은 아가리로는 허연 이빨을 드러내 보였다. 허, 그 참, 허, 그거 참.
총총이 쫓기듯 신을 벗고 Y형을 따라 마루로 올라서며 나는 다시는 적어도 당분간은 아무리 좋은 개라도 내 집에서는 절대로 안 기르기로 결심했다. 이것은 개의 경우라지만 이러한 배신, 배은망덕, 표변이 이 꼬미 못지않게 인간에게도 있는 것을 생각하니 몸서리가 쳐졌기 때문이다. 여기까지 박두진님의 개 이야기 들으셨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읽는 보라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